2025년 11월 6일 한국 금시장의 흐름은 흥미로운 균형점에 서 있다. 오늘 기준 1g당 금 가격은 약 484, 600원으로 지난 몇 주간 뚜렷한 상승세나 급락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이 안정이라는 단어 속에는 여러 신호가 숨어 있다. 시장이 조용할 때일수록 투자자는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한다. 금은 단순한 원자재가 아니다. 나는 금을 심리의 자산이라 부른다. 시장이 불안할수록 사람들은 금으로 몰린다. 2025년 들어 전 세계적으로 달러 강세, 지정학적 긴장, 공급망 혼란 등이 지속되면서 투자자들은 다시 한번 금을 마지막 피난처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한국 시장에서도 이 흐름은 예외가 아니다. 특히 최근 원화 약세가 이어지며 원화 기준 금 가격은 달러가 보합일 때조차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 안정세는 과연 평온일까? 아니면 폭풍 전의 고요일까? 나는 후자에 조금 더 무게를 둔다. 금 시장은 본질적으로 유동성의 싸움이다. 금리가 높고 달러가 강하면 금은 압박을 받지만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이자를 포기하고 안전을 선택한다. 지금의 48만 원대는 그런 두 세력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 구간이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가격 그 자체가 아니라 투자자들의 심리와 자본 흐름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다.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과거보다 훨씬 정교하게 금을 다루기 시작했다. ETF, 골드바, 디지털 금거래 등 다양한 경로로 금시장에 참여하며 단순한 보유가 아닌 전략적 포지션으로 접근하고 있다. 결국 오늘의 484, 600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한국 경제의 불안과 신뢰가 교차하는 온도계다. 이 가격이 안정적으로 보인다면 그것은 시장이 잠시 숨을 고르고 있다는 의미일 뿐이다. 진정한 투자자는 지금의 고요 속에서 다음 변화를 읽는다. 금 가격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외부 요인은 언제나 달러와 금리다. 금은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달러가 강해질수록 금의 상대 가치는 자연히 낮아진다. 그리고 금리가 오르면 금을 보유하는 기회비용이 커진다. 이 단순한 원리는 2025년의 시장에서도 여전히 유효하다. 현재 미국 연준은 금리를 동결하며 고금리의 장기화라는 메시지를 시장에 던지고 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돈의 값이 비싸다는 신호를 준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금의 매력도가 줄어드는 듯 보인다. 하지만 나는 여기서 하나의 아이러니를 본다. 금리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경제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크다는 뜻이다.
금리가 내려가지 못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과 지정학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금을 압박하는 요인과 지지하는 요인이 동시에 존재하는 셈이다. 특히 최근 달러는 주요 통화 대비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 미국의 실질 금리가 양호한 수준을 유지하고 에너지 가격 불안 속에서 글로벌 자금이 안전통화인 달러로 이동하고 있다. 그러나 이 흐름은 금의 장기적 가치를 훼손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달러가 강세일수록 각국 중앙은행은 외환 보유액 다변화를 위해 금 보유를 늘리고 있다. 실제로 올해 들어 아시아 여러 중앙은행들이 금 매입량을 확대했다. 투자란 언제나 상대적인 판단의 예술이다. 나는 자주 모든 투자는 금리를 이기려는 싸움이라고 말한다. 달러가 강하고 금리가 높을 때 금을 단기적으로 팔고 싶은 유혹이 생길 수 있다. 그러나 그 시점이야말로 장기 투자자가 조용히 매수해야 할 구간이기도 하다. 시장의 공포와 환호는 모두 일시적이지만 금의 가치는 세대를 넘어 지속된다. 요약하자면 현재의 달러 강세와 금리 정책은 단기적으로 금 가격에 압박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안전자산으로서의 금의 본질적 가치를 재확인시키는 과정이라 할 수 있다. 나는 이 시기를 내구성 테스트의 시간이라 부른다. 겉으로는 금의 빛이 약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다시 반짝일 준비를 하고 있다. 금의 가격은 국제시장의 숫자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한국 금시장은 원화라는 거울을 통해 국제 시세를 반사한다. 국제 금값이 일정하더라도 원화가 달러 대비 약세를 보이면 한국의 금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한다. 반대로 원화가 강세일 때는 금값이 떨어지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환율 덕분에 숨은 조정에 그치는 경우가 많다. 2025년 들어 원화는 달러 대비 꾸준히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수출 경기 둔화, 무역 수지 불균형, 그리고 미국의 금리 유지 기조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그 영향으로 한국 내 금 가격은 국제시장보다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다. 즉, 같은 금을 더 비싼 돈을 주고 사는 구조가 만들어진 셈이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매우 흥미로운 신호다. 나는 환율을 보이지 않는 세금이라고 부른다. 이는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흔히 간과하는 변수이지만 실제로는 자산 가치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요인이다. 원화가 약세일 때 금은 자산 가치 보존의 방패가 된다. 물가 상승, 수입 물가 압력, 달러 강세 속에서 현금의 구매력은 줄어들지만 금은 여전히 같은 가치를 유지한다. 이것이 바로 금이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보험의 형태를 띤 자산으로 평가받는 이유다. 특히 한국은 금 소비 성향이 강한 나라다.
결혼, 선물, 재산 보관 등 실물 수요가 꾸준히 존재한다. 이런 문화적 요인은 시장의 바닥 수요를 만들어 금 가격의 급락을 방어한다. 다시 말해 한국 금시장은 투기적이기보다는 심리적으로 안정적인 수요 기반을 가지고 있다. 결국 원화 약세와 환율 변동은 단기적 위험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투자자의 기회를 품고 있다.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마다 금은 한국 투자자에게 심리적 안전벨트 역할을 해왔다. 나는 지금의 환율 환경을 단순한 변수로 보지 않는다. 오히려 장기적 자산 재편의 신호로 본다. 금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다만 그 가치를 바라보는 통화의 눈이 흔들릴 뿐이다. 금 시장을 바라볼 때 많은 투자자들은 기술적 분석을 숫자의 노름으로 오해한다. 하지만 진정한 기술적 분석은 사람들의 심리 패턴을 읽는 작업이다. 시장의 차트에는 인간의 탐욕과 두려움이 그대로 새겨져 있다. 지금 한국 금시장의 핵심 구간은 바로 그 심리선에 위치해 있다. 현재 금 가격은 약 484, 600원 그램으로 거래되고 있다. 최근 30일 데이터를 보면 금은 하락할 때마다 1830원, 1840원 구간에서 반등해왔다. 이 구간이 바로 지지선이다. 이 가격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여기서라면 싸다고 느끼는 집단적 심리의 반영이다. 따라서 금이 이 수준으로 떨어질 때마다 매수세가 강해지는 현상이 반복된다. 반대로 상승 구간에서는 1900, 0원, 1950, 0원 사이에서 강한 저항을 만난다. 이 구간은 이 정도면 충분히 비싸다는 인식이 누적된 영역이다. 흥미로운 점은 이 저항대가 여러 번 시험되었지만 아직 확실히 돌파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이는 시장이 아직 확신의 매수세를 갖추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하다. 나는 이런 구간을 기회의 회랑이라 부른다. 시장이 명확히 방향을 잡지 못할 때 오히려 냉정한 투자자에게는 가장 유리한 시점이 된다. 지지선 근처에서는 공포가 극대화되고 저항선 부근에서는 욕심이 폭발한다. 하지만 진짜 투자자는 두 감정 모두에서 한 발 떨어져 있다. 지금의 금시장은 1 830영원, 1 900영원 사이에서 진동하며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다. 어느 쪽으로든 큰 움직임이 나오면 그건 단순한 가격 변화가 아니라 심리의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이 될 것이다. 나는 이런 구간에서 서두르지 않는다. 오히려 시장의 숨소리를 듣고 공포가 잦아들 때 천천히 움직인다. 기술적 분석은 숫자의 싸움이 아니라 시간과 인내의 싸움이다. 지금 금은 조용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서 다음 흐름을 준비하고 있다. 진짜 매수 기회는 언제나 두려움의 끝자락에서 찾아온다. 나는 항상 이렇게 말한다.
한 나라의 금리 정책은 그 나라의 경제 철학을 보여준다. 한국은행의 행보를 보면 지금 한국 경제가 어디에 서 있는지 명확히 드러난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은행은 인플레이션 압력에 대응하기 위해 점진적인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해왔다. 금리가 오르면 금을 보유하는 비용이 커지므로 단기적으로는 금의 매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이것은 단기 시선일 뿐이다. 높은 금리는 불확실성의 그림자다. 금리를 낮출 수 없다는 것은 경제가 아직 불안정하다는 뜻이기도 하다. 이런 시기에는 시장이 겉으로는 강하게 보이지만 속에서는 위험 회피의 심리가 자라난다. 그래서 금은 언제나 금리의 그림자 아래에서 새로운 가치를 얻는다. 아이러니하게도 금리를 올리는 정책은 장기적으로 금의 신뢰를 강화한다. 사람들은 결국 다시 안전을 찾게 되기 때문이다. 한국은행은 최근 들어 금 매입 전략에도 변화를 보이고 있다. 과거에는 외환 보유액 대부분을 달러 자산으로 보유했지만 지금은 점진적으로 금 비중을 높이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는 단순한 포트폴리오 조정이 아니라 미래 불확실성에 대한 보험이다. 미국의 재정적자 확대, 글로벌 채권 시장의 불안, 지정학 리스크 등을 감안하면 금의 역할은 점점 더 커질 것이다. 나는 중앙은행의 금 매입을 침묵의 신호라고 본다. 언론은 떠들지 않지만 중앙은행이 금을 사들이기 시작했다는 것은 시스템 내부에서 리스크를 감지했다는 의미다. 한국은행이 금을 꾸준히 매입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신뢰의 방향을 보여주는 지표로 해석해야 한다. 글로벌 변수 역시 무시할 수 없다. 미국의 금리 동결, 중국 경기 둔화, 유럽의 재정 불안 등은 모두 한국 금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이 요인들이 불안할수록 금은 강해진다. 경제가 불확실할수록 사람들은 복잡한 숫자 대신 단 하나의 실물 자산 금을 선택한다. 결국 한국은행의 금리 정책과 금 매입 전략은 한국 금시장의 기초 체온을 결정한다. 금리가 높을수록 단기 변동은 커지지만 그 속에서도 금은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 잡는다. 나는 이런 환경 속에서 금을 단기 투기 대상이 아니라 경제 리스크를 헤지하는 장기 자산으로 본다. 시장은 흔들리지만 신뢰는 금속처럼 단단해야 한다. 시장은 언제나 세 가지 길 중 하나를 걷는다. 상승, 하락 혹은 횡보. 그러나 진정한 투자자는 그 방향을 예측하려 애쓰기보다 어느 길로 가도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세운다. 지금 한국 금시장은 그 세 갈래의 갈림길 위에 서 있다. 먼저 상승 시나리오다. 금 가격이 1900 0원을 돌파하고 1950 0원 선을 안정적으로 유지한다면 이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시장의 신뢰 회복으로 해석할 수 있다. 달러 강세가 완화되고 한국은행이 완화적인 금리 정책으로 전환하는 순간 금은 다시 상승 탄력을 받을 것이다.
이런 구간에서는 단기 매도보다 추가 매수의 관점이 유효하다. 금은 상승할 때마다 너무 비싸다는 목소리를 듣지만 진정한 강세장은 그 목소리를 무시한 이들에게 보상을 준다. 반대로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냉정함이 필요하다. 금 가격이 1 830 0원 아래로 내려간다면 이는 기술적 조정 신호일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이런 구간을 두려움보다는 기회의 영역으로 본다. 시장이 불안할 때 매수한 자만이 다음 사이클의 보상을 얻는다. 금은 단기적인 하락을 겪더라도 경제 불확실성이 사라지지 않는 한 결국 회복한다. 좋은 기업을 싸게 사라는 말처럼 금 역시 좋은 자산을 공포 속에서 사라는 원칙이 통한다. 그리고 세 번째, 횡보 시나리오. 금이 1 830 0원에서 1 900 0원 사이를 오가며 명확한 방향을 잡지 못할 때 많은 투자자들은 지루함을 느낀다. 그러나 나는 이 시기를 수익의 씨앗이 자라는 시간으로 본다. 횡보는 시장이 다음 방향을 준비하는 구간이다. 이런 구간에서 자금을 유지하고 리스크를 관리하며 조정이 끝나는 신호를 기다리는 것이 현명하다. 결국 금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예측이 아니라 준비다. 금리는 오르고 내리지만 금의 본질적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단기 투자자는 변동성 속에서 기회를 찾고 장기 투자자는 불확실성 속에서 신뢰를 쌓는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지만 원칙은 변하지 않는다. 금은 단기 이익의 수단이 아니라 시간과 인내로 완성되는 자산이다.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금은 불확실한 세상을 이기는 가장 단순한 방법이다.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말고 원칙 위에 투자하라. 결국 시장은 늘 원칙 있는 사람의 편에 선다.